미 전국 한인뉴스 종합입니다. LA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에서 실종된 열아홉 살의 한인 대학생 앤드류 윤 씨가 실종 오 일 만에 엘에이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스스로 목을 매 현재는 자살로 추정됩니다. 허위 광고, 진료비 과다 청구 등이 문제가 되면서 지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의 진료 환자를 대상으로 가주법원이 집단소송 참여 여부를 묻는 편지를 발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의회에서 구일일 신고 시스템 개선을 위해 유선뿐만 아니라 휴대폰 비용에도 적용되는 전화세 평균 삼십사 센트 인상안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 인구 센서스 조사를 앞두고 전국적으로 조사요원 채용이 시작됐습니다. 십팔 세 이상 시민권자로 이중 언어가 가능한 한인 등이 우대를 받게 됩니다. 뉴욕, 뉴저지, 워싱턴 디씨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버지니아주 동부 지역에서 시가 삼백오십 달러가 넘는 새끼 뱀장어를 구입해 노스캐롤라이나와 버지니아 지역에서 불법 판매한 혐의로 한인 데이빗 김 씨가 연방검찰에 기소됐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시카고, 애틀란타 등 이 밖에 미국 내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베버리 힐스시가 미국 내 최초로 담배 판매를 금지한 데 이어 이번엔 샌프란시스코가 전자담배 판매 금지 시 조례안으로 통과시켰습니다. 다음 주 이 차 투표에서 확정되면 내년부터 시행됩니다. 가주 소방당국이 산불 위험 방지를 위해 잔해 태우기를 금지한 데 따른 조처로 이 같은 금지령은 소노마, 레이크, 나파, 솔라노, 욜로, 콜로사 카운티 등에서 실시됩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육십구 주년을 기념하는 제팔 회 태극기 게양식이 산호세 시청 광장에서 열리면서 태극기가 산호세 시청에 내걸렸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추진, 하지만 공사비 추가 등으로 이천십칠 년에서야 착공식을 가졌지만 그 이후도 공정성 문제 등을 야기했던 시애틀 영사관 신청사가 드디어 완공돼 다음 달 이십사 일 개청식을 갖게 됩니다. 워싱턴주에 처음으로 백 퍼센트 전기로 움직이는 전기 스쿨버스가 선보였습니다. 일리노이주에선 오는 칠월부터 운전 중 셀폰 등 전자기기 사용 시 처벌이 강화됩니다. 벌금 티켓뿐만 아니라 자칫 운전면허 정지 처벌까지 받게 됩니다.